정치인 중에 바른 사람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그런데 묘하게 숨막히는 사람 있죠. 바로 한동훈입니다. 한동훈 사주의 결정적 약점은 감정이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공감 능력이 현저히 부족한 구조죠. 지난 김문수 인물 분석에 이어 오늘은 한동훈 씨의 사주를 들여다보겠습니다. 한동훈은 갑신일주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 자기 주장이 강하고 이상을 좇습니다. 신금은 날카로운 금, 판단력과 실행력을 의미하죠. 여기에 진씨, 토기운이 더해지면 현실 감각, 조직 내 계산력, 자기 결정력까지 갖춘 사람입니다. 말투는 부드럽지만 움직임은 냉정합니다. 이 부드러움은 성격이 아니라 정리를 위한 도구입니다. 젠틀하게 몰아세우고 감정 없이 원칙대로 말하며 논리적으로 정리해서 딱 던집니다. 그래서 말이 공손해도 듣는 사람은 숨이 막힙니다. 공손하게 말하면서도 정확히 코너로 몰아넣는 구조. 말로 사람의 뼛속까지 후드려 팰 태세입니다. 하늘이 내리신 검사님이라는 말, 이 사람에게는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범인들과는 감정 교류할 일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걸 정치에 그대로 가져오면 문제가 생깁니다. 이 사주의 가장 큰 약점, 다시 말하지만 감정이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일에 감정을 안 씁니다. 사람을 몰라서가 아니라 굳이 감정을 나눌 이유를 느끼지 못하는 구조예요. 감정보다 원칙, 관계보다 구조, 말보다 판단. 그래서 이 사람은요, 말은 다 맞는데도 사람을 쥐잡듯 잡습니다. 말은 정중한데 실제론 뼈를 갈아버리는 거죠. 말은 맞는데 왜 이렇게 상처가 되지? 이런 감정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틀렸다 맞다로만 생각하는 구조라는 거죠. 검사로서는 최고지만 정치는요, 이기는 싸움이 아닙니다. 같이 가는 싸움이에요. 가끔은 설득해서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할 때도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요, 그냥 그 사람을 이겨버립니다. 지는 게 아니라 나만 이기면 된다. 그런 생각이 느껴져요. 토론하면서 설득하는 게 아니라 박살을 냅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말을 잃죠. 설득이 필요한 순간에도 그냥 승부를 내버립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은 생각합니다. 말은 다 맞는데 기분은 왜 이래? 그 기분 아시죠? 논쟁이 아니라 재판을 당한 기분입니다. 같이 생각하자는 줄 알았는데 이미 끝났습니다. 이 말 한마디로 정리당하는 구조. 정의라는 이름으로 공격을 해요. 그런데 본인은 그게 공격인 줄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자기는 그냥 맞는 말 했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자기가 무섭다는 걸 모르는 사람, 정치에선 가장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럼 이런 질문 나올 수 있죠. 감정 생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이 사주는요, 정의롭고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은 맞아요. 근데 항상 혼자 이깁니다. 혼자 싸우고 혼자 이기고 혼자 남아요. 싸움은 잘하는데 사람을 데려오지 못합니다. 사람이 옆에 있어도 그 마음을 붙잡지 못해요. 세상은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사람이 정의를 따를 수도 있지만 정의가 사람을 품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그게 안 되는 구조입니다. 좋게 말하면 너무 잘난 사람이고 나쁘게 말하면 요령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 말은 남는데 사람은 곁에 안 남습니다. 그럼 이제 질문, 이 사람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회생 방안 말씀드릴게요. 첫째, 감성 참모를 곁에 두세요. 본인이 감정이 부족하다면 감정을 대신 드러내줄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합니다. 참모, 가족, 브레인. 아, 저 사람은 말은 안 해도 따뜻하구나. 이 느낌, 시청자와 유권자에게 심어줘야 합니다. 본인이 직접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 울어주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됩니다. 둘째, 직접 공격하지 말고 당한 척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피 흘리는 척 하라는 겁니다. 정치는 때로 말하는 사람보다 참고 있는 사람이 더 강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억울해 보이는 쪽이 이기는 싸움일 때도 있어요. 난 억울하지 않다. 이 이미지는 든든하지만 대중 정서와는 멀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정치는 사람을 얻는 싸움이고 설득이 필요한 게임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원래 사람을 자르는 구조입니다. 한동훈 씨는 감정 전달이 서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감정을 이용할 줄은 알아야 살아남습니다. 감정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걸 기능처럼이라도 써야 합니다. 그래야 이 구조에서 버팁니다. 한동훈, 공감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이 모입니다. 네 팔자 네가 꼰 거지만 그걸 풀어보는 사람, 하진이었습니다.